쩡이언니. 쩡이언니.
되게 에이에스엠알 같다.
<laughs>
되게 옛날 옛날 티비 쇼 프로그램 알아?
옛날, 옛날, 옛날 뮤직비디오?
아니 아니 인터뷰 프로그램.
인터뷰를.
너에게 오마이걸이란?
아, 바다. <laughs>
갑자기요?
바다같이 깊고 따뜻한 친구들이니까요.
난 뒤로 걷는데 좀 천, 천천히 걸어줘. <laughs> 신발 어떡해요?
드라이 클리닉 해야 돼요. 이렇게 진흙탕일지 몰랐어요.
본인 신발 맞아요?
제 신발인 줄 알고 신고 왔는데 님이 거더라고요. <laughs> 지금 문자 남기려고요. <laughs> 드라이 클리닝 해주겠다고.
영상 편지 남겨봐요.
미안해. 바닷가의 생물들을 보고 너무 신이 나버렸네. 드라이 클리닝 해서 돌려줄게. <laughs> 이렇게 되네. 어. 네! 보라색 쪽에!
보여주세요. 가서.
<laughs>
<laughs> 시트콤.
보라색! 보라색!
오, 예쁘다.
예쁘죠? 이거 딱.
아, 다시 떠나네.
<laughs> 딴딴딴딴. 착착착. 이거.
개터네츠.
캐서네츠. 이거 유화정 거. 예쁘죠? 여기다가 얼굴 그리면 귀여울 것 같잖아요? 이렇게 얼굴.
<laughs> 자꾸 뭘 그려.
<laughs> 아티스트. 여기 지나갔을 때 이런 돌 못 봤죠, 하나도.
기생충처럼 팔려고요?
이거 내 생각에 진짜 값이 엄청나는 돌이야. 여러분 혹시 돌 전문가님 있으시면은 이거 얼만지 어떤 돌인지 한번 알려주세요. 알고 보니까 다이아몬드보다 비쌀 수도 있잖아요. 그건 아닌 듯?
어, 어.
그럴 수도 있어요. 막 몇백 년 역사를 가지고 있는
그러면은 한 통만 쏴. 몇 대면?
오 대 오로 합시다. <laughs>
<laughs> 외면 안 해?
오 대 오로. 이건 솔직히 멋있다. 이거는 무늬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하정씨. 아, 지금 열심히 지금 수정 받고 계시는데.
갈까요? 이거, 이거 찌세요.
갑시다. 네, 일 일 스텝으로 일하고 있, 있습니다. 지금 아, 하정씨 얼굴 봐드리러 가야 돼가지고요. <laughs> 아, 유하정. 아, 아, 못 보겠다.
절친이 연기하니까 못 보겠다.
하지만 우리 스텝으로 왔잖아요. 여러분 집중하세요.
어떻게 찍었다고? 한번 보여줘.
쌤, 지금 이거 라라랜드 아니냐고요. 지금 Serious.
하정이네. 지금 캠핑에서 찍는 동안 쉬고 있어요.
지금 청청 패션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아, 거의 뭐 이 정도는 거의 뭐 시대를 앞서갔다. <laughs> 어, 이 정도 할 수 있죠. <laughs> 아니, 이렇게 하지
다시 하세요. 다시.
칸. 두두두두두 뿌뿌뿌뿌 뿌뿌뿌뿌 뿌뿌뿌
웃음을 잃지 않아야죠.
네. 웃음을 잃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너 못 잃잖아.
도도하게 해야 돼.
<laughs> 못 잃어. 효정이 웃음 못 잃어.
아, 스프스 뿌스. 아, 이거 아닌가? 아, 이거다 이거. 뿌뿌뿌 뿌뿌
살짝 설레서 청청 버전.
아, 살짝 설레서 살짝. 진짜 이거 칠십 년대 버전인데? 살짝 설레서 난 둔둔둔둔 나나나나나 살짝 설레서 난 둔둔둔 나나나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열심히 해?
설레서 난 노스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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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호호 그럴 리 없지 난 설레서 난
Beat it.
호.
다시 해봐. 호호 다시 해봐. 호호 다시 해봐.
어.
그렇게 앞으로 와봐.
찌릿 어, 삐릿 삐릿 아. 아. 집으로 돌아가기.
그렇게 서울까지 가.
서울 방금 어디지? 어때요?
써니 같아요, 영화.
썸에
또 줘요. <laughs> 또 줘요.
아,
야, 안 지쳐? <laughs> 집에 가자.
나 뮤직비디오 찍으러 온 것 같아. 나 찍으러.
집에 좀 가자.
나 찍으러 왔나봐.
집에 좀 가자. 예쁘다. 이런 게 연예인인가? 이거 유튜브 올릴 수 있는 거야?
그럼요. 모자 쓴 거보다 낫죠?
미안.
금세 가라앉았죠? 그러니까 뽕을 유지해주기 위해서는.
<laughs>